대중들과 훨씬 잘하고 있다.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을 도와드릴 수도 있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두 번째, 이게 핵심입니다. 첫 번째가 핵심이 아니에요. 저분들의 얼굴이 나보다 훨씬 여유 있어 보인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저분들의 표정이 훨씬 저보다
여유 있어 보인다.
여유 있어 보이더라. 그러니까 소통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면 저 얼굴이 맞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 결국 김창옥의 말은 전문용어로 말빨? <laughs> 말빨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분들의 얼굴 표정이나 눈동자의 느낌을 보니까 그래도 사람이 훨씬 좋아 보이는 거예요. 여유 있어 보이고. 만약에 제가 상담을 의뢰하는 사람이라면 저처럼 말 잘하는 사람 말고 전 차라리 <laughs> 저 표정으로 사람을 편안하게 봐주는 그 사람에게 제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요.
그냥 가만.
만약 저보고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되게 찌들고 힘든 상태에서 말을 엄청 잘했고 그분들은 매우 여유 있는 표정으로 말을 잘 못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집에 돌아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나는 왜 여유가 없을까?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건 틀린 걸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. 그러다가 문득 몇 년 전에 담배인삼공사에서 강의하던 때 그 본부장님을 만났습니다. 그 본부장님을 만났는데 거기 이제 다 이름 아시는 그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었었어요. 거기에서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건 그 회사 제품을 줬다는 겁니다. <laughs> 저에게 줬다는 거예요.
나 그 강의하러 갔는데
지금도 인상이 깊어요.
담배인삼공사에서 뭔가를 줬다는 거야.
준 거예요. 제품을, 홍삼을.
거기서 생산하는 제품을.
정관장을 준 거예요.
아,
네. 그리고 이제 그 공장에서 강의를 했거든요. 근데 공장에서 강의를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. 생산하시는 분, 생산 라인에 있는 분들이었거든요. 근데 엄청 무슨 반도체 생산하는 것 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.
하얀색 이렇게.
네, 위아래로 다 엄청 깔끔합니다. 공장이. 공장을 소개해 주시면서 계속 저한테 이래 이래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속으로 제품은 주나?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렇게 생산된 제품을 나에게 주는 건가?
그러니까 한 번은 주나?
보통은 주는데. 보통은 주는데. 이런 얍삽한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딱 지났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. 저희 제품은 몇 년근을 씁니다. 몇 년근을 쓰죠? 6년근.
6년근?
다 알고 있네요. 다 알고 있네요. 다 고객입니까? 고객입니까? 이거 다 알고 있네요.
그 어느새 우리가 이렇게.
<laughs>